이야.
와. 와.
그러면 네, 이거 말고 고춧가루도 있죠.
아니요, 고춧가루 아니에요. 고추 다지기로 여요.
그 물에 들어가 있는 회 무슨 생선이에요?
강어, 농어.
강어.
아, 농어 들어가는구나.
보세요.
네.
어떻게 먹는 게 제일 맛있을까요?
아, 드시고 싶으면 밥을 말아서 밥이 꼬들꼬들해요.
아, 밥을 말아서. 아, 그래요.
예, 예.
알겠습니다. 예, 아이, 고맙습니다.
예, 맛있게 드세요.
예, 네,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새콤달콤 아 좋아요.
<laughs> 이 친구.
저 리액션.
이게 색깔이 살짝 그 누른빛이 조금 있거든요.
네, 주황색, 주황색.
이게 된장물회가 신기한 게 된장 들어갔으니까 뭔가 된장찌개 맛이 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맞아요.
전혀 그렇지 않아요. 그러니까 그 된장의 그 구돌한 맛 있잖아요. 구수한 맛.
네네네.
그것만 나지 그거 외에는 그 약간 그 된장 향이 거의 없어요. 그러니까 구수한 물회 같은 느낌? 새콤달콤하면서 구수한 맛.
어, 진짜?
아, 그 쿰쿰한 그게 없구나.
너무 궁금해.
야, 고기가 진짜 푸짐하게 들어갔네.
이거 봐봐.
야, 회 양이 진짜 미쳤다. 회가 진짜 많이 들어가요.
그 고기 많죠? 이거 제가 물회 제일 좋아하는 부분 식초도 들어가 있어서 살짝 회 익어요.
아, 식초가 또
예, 그래서 이 회 식감 싹 달라져요.
바뀌어요? 아, 조금 더 부드러워져요?
예, 더 이상 쫄깃쫄깃 않아요? 부드러워요.
단백질을 응고시키는 효과가 식초에 있다.
아, 역시, 역시.
그래서 그 생선 국물에 식초를 살짝 넣으면 뽀얗게 돼요.
역시.
단백질이 몽글몽글 볶음 먹을 때.
볶음 먹을 때 그래서 식초를 한번.
그 말씀 아마 아시는 거예요.
역시.
딱 맞는 말이에요.
아유,
전문가랑 밥 먹으면 달라요.
그러네, 다르네, 다르네.
살짝 바뀌는구나. 이게 식초 넣으면 이게 익는 건 처음 들어봐요.
이거 봐봐.
아, 형님 어떻습니까?
그리고 아삭아삭 열무. 진짜 여러 가지 식감 다 한 번에 이렇게 맛볼 수 있어요. 오.
그러니까 이 된장물회가 어떻게 유래된지는 알아요? 그러니까 이게 옛날에 이제 어부들이 고기잡이를 하러 갔을 때 오랫동안 갔다 오니까 김치가 식어버려가지고 맛을 잡기 위해서 된장을 넣어가지고 같이 만들었다고 해요. 먹어보니까 너무 잘 어울리는데? 해가지고 지금까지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.
한국 그 위키피디아, 인간 위키피디아.
인피디아.
오, 공부해서 왔네.
그리고
아, 뭐 이거 밥을 말아야겠다.
최고. 조금.
아, 물회는 또 밥을 말아 먹으면.
넌 저거 너무 궁금해.
아, 이게 너무 맛있겠다.
빨간 색깔이랑 밥의 흰색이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?
너무 잘 어울려요. 이거 하나도 식감 하나도 추가. 그래서 아삭아삭 부드럽고 이거 살짝 쫄깃쫄깃
가는 거야. 끝났다, 끝났어. 게임 세트.
그 국물을 빨아들이잖아요. 밥을 이렇게 이로 딱 깨물었을 때 그게 퍼져나오기 때문에 훨씬 더 재밌어지는 것 같아요.
네.
밥이 띵글띵글해지잖아. 저 찬 물에 넣으면.
네.
아.